자, 백구십팔 페이지 간접 의문문 그랬어. 자, 간접 의문문은 일단 어, 서초중학교인가? 거기서 서초중에서 나왔거든. 어떤 게 나왔냐면은 이거를 간접 의문문의 정의를 영어로 싹 바꿔가지고 빈칸을 뚫어놨어. 그러니까 정의를 똑바로 알아야 돼, 일단은. 알겠죠? 뭐냐면 간접 의문문이라는 건 뭐냐? 직접 의문문의 직접 의문문은 뭐냐면 예를 들면 걔가 누구야? 직접 대고 물어보는 거지. 너 이름이 뭐야? 직접 대고 물어보는 거야. 근데 간접 의문문은 이 의문문이 독립적으로 쓰이지 않고, 독립적으로 야, 너 누구야? 이렇게 독립적으로 쓰이는 게 아니고 다른 문장에 포함이 되는 거야. 다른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의 역할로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 뭐라고 한다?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왜 쓰는 거냐면 직접 의문문보다 공손한 느낌을 주는 거야. 이게 아마 빈칸으로 나왔던 것 같아. 어, polite 막 이런 게 나왔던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좀 더 공손한 느낌을 줄 수가 있대. 돌려서 물어보는 거야. 어, 나는 궁금하다. 걔가 누구인지 약간 돌려 물어보는 거야. 왜 그런다고? 공손한 느낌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예시 한번 볼게요. 자, 그 노인이 asked 물어봤다 하고 나서 봐봐 봐봐 뭐예요? 이런 거 뭐라 그래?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뭐를 여기가 뭐다? 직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야. 간목, 직목 몇 형식? 사형식으로 쓴 거야. 그럼 어쨌든 얘가 의문사로 시작하는 애가 독립적으로 쓰인 게 아니고 뭐야? 문장의 일부로 어떤 자리에 들어간 거야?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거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거. 그때 순서가 뭐다? 의, 주, 동, 의문사, 주어, 동사로 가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의문사의 덩어리가 같이 가는 거야. 그래서 how old, 뭐 how often 뭐 이런 것들 같이 가는 거야. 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몇 살인지 얘가 나한테 물어봤어. 그랬어. 근데 지금 여기 asked 물어본 시점 과거고 내가 몇 살인지도 시제를 맞춰서 해야 되니까 was로 간 거야. was. 자, I don't know. 나는 몰라 하고 나서 뭐를 뭐를 여기가 다 자리가 뭐다? 목적어. 그럼 목적어 자리를 차지하고 문장의 일부로 의문사가 시작하는 애 들어갔으니까 순서가 뭐라고요? 의, 주, 동. 주의해야 될 거 뭐야? 나 지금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는 시제는 사실 아무거나 막 다 써도 되거든? 근데 여기선 지금 뭐로 쓴 거야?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현재 시제로 쓴 거야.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여준 거예요. 자, 그녀가 지금 몰라. 뭐를, 뭐를, 여기가 다 뭐다? 목적어. 근데 본동사 시제는 지금 모른다 하면서 현재 시제로 썼는데 언제 그가 올지를 이건 아직 안 일어난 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때는 뭐 써? will come. 똑바로 잘 써야 돼요.
자, 순서 뭐라고요? 의주동. 그가 언제 올지를 그녀는 몰라. 그래서 어떤 애들이랑 같이 많이 쓰이는지 알면 좋은데 do you know? 너 알아? 하고 나서 뭐를 목적어 자리. Do you remember? 너 기억해? 뭐를 목적어 자리. I don't know. 나 몰라. 뭐를. I wonder. 나 궁금해. 걔가 올지 안 올지를 목적어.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 뭐를 이렇게 목적어 자리를 차지하고 의문사로 시작하는 애가 들어가면 간접 의문문이다. 여기까지 뭐 할만하죠? 그냥 순서만 의주동 잘 지키면 돼. 근데 이제 어 이것도 뭐 똑같은 것 같아. 자, do you know? 이걸 무슨 의문문이라 그래? 야, 너 나, 너 알아? 직접 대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지? 얘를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야. 자, do, does, did가 붙어요. 어떨 때부터? know라는 무슨 동사일 때? 일반 동사일 땐 앞에 do, does, did를 붙여서 무슨 의문문 만드는 거야? 직접 의문문 만드는 거야. 근데 비동사의 경우에는 어떡하죠? 나 귀여워? 그럼 어떻게? Am I cute? 또는 너 귀여워? 그럼 are you cute? 즉 주어랑 비동사랑 자리를 바꿔서 의문문 만든단 말이야. 어떤 동사일 때? 비동사, 비동사. 또 어떤 게 뒤집힐까, 얘들아? 나 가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원래는 I should go. 나는 가야 됩니다. 내가 가야 돼요? 어떻게? Should I go? 이렇게 가. 즉 조동사랑 비동사는 자리를 바꿔서 의문문을 만드는 거야. 이게 무슨 의문문이야? 내가 가야 돼? 하고 직접 물어봤으니까 직접 의문문이야. 의문사는 어디다 붙여? 맨 앞에다 붙이는 거야. 이게 직접 의문문이고 이제 얘를 합치는 거야. 합칠 때 그러면은 do you know 하고 나서 이 문장의 일부로 의문사가 시작하는 애가 들어갔으니까 그때 순서가 뭐라고? 의주동 이렇게 한다고. 시제는 너 알아? 그가 누구인지 그냥 이다라는 현재 시제 써주시면 되겠죠. 아까랑 했던 말 그냥 똑같은 말 한 거야. 이거는 도대체 그 이게 틀린 건 아니거든? 근데 그가 누구인지 누구가 조금 나을 것 같긴 한데 예를 들면 강아지를 말할 수도 있고 고양이를 그냥 he로 받을 수도 있거든. 그지? 그- 그게 고양이야 아니면은 강아지야? 이럴 때는 그게 뭔지 너는 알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으니까 어쨌든 순서는 뭐다? 의주동. 근데 그냥 오타 같아. who로 이렇게 잘못 쓴 것 같아. 근데 뭐 상관없어요. 그죠? 그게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너 뭔지 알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이제 순서가 중요하다. 의주동. 그 다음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조금 어렵지, 얘들아. 음.
봐봐. Who told you that? 누가 너가 말했다야? 아니면 너한테 말했다야? 너에게 말했다야? 같은 말 한 거야, 얘들아? <laughs> 누가 너가 말했다야? 너에게 말했다야?
네.
너에게. 이걸 무슨 목적어? 간접 목적어. 얘를 뭐라고 한다? that을? 직접 목적어라 해. 그러니까 얘는 간목, 직목으로 쓴 거야. 그러면 얘는 의문사도 who고 누가니까 은느리가 붙어있는 게 의문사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의문사랑 주어가 같은 상황이라고 해. 그 얘는 어떻게 써야 돼? 의, 주, 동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의문사랑 주어랑 같을 때는 의, 주, 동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있는 얘는 그냥 주어가 아니고 뭐라고? 간접 목적어. 얘는 직접 목적어야. 얘는 의문사랑 주어가 같은 상황인 거야. 이해 가죠? 어, 나는 궁금합니다 하고 나서 궁금한 시점은 언제야? 지금 궁금한 거야. 근데 여기서 told라고 했잖아. 직접 의문에서 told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뭐로 가면 돼? 누가 말했어? 이렇게 해야 되니까 told로 그냥 가면 돼요. 의, 주, 동 순서 중요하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What, 무엇 이라고도 해석되지만 무엇이 너가 슬프다야? 아니면 너를 슬프게 만들어야?
만
너를 슬프게 만. 그러니까 송강이 너를 슬프게 만들어 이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의문사이자 주어인 거야. 자, made가 동사고 그럼 여기 있는 애는 뭐, 뭐야?
간목. 아니,
목적어야, 그치? 목적어는 목적어야. 그럼 슬픈 거 누가 슬퍼?
너가.
너가 슬퍼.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가 어떤 상태인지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인 거야.
목적 보어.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tell me 얘가 무슨 목적어? 나한테 말해줘. 나에게.
접
간접 목적어. 여기가 뭐야?
직접.
뭐를 얘가 직접 목적어야. 그럼 어쨌든 직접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로 시작하는 애가 들어가면 순서가 의, 주, 동인데 의문사랑 지금 주어가 같은 거야. 무엇이 만들었어. 너를 어떻게 슬프게. 얘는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야. 그러니까 너네가 나중에 시험 문제 이거 설명 들을 때는 쉬운데 나중에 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 주어랑 동사랑 순서가 이상하네. 그러니까 얘는 주어로 너네가 볼 확률이 높거든. 주어가 아니고 뭐다 여기서? make라는 오형식은 뒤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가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얘가 무엇 이니까 의문사랑 주어가 같구나. 알겠죠? 이게 시험장 가서는 잘 안 보일 거야. 알겠죠? 잘 연습을 많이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바로 예문 볼게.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 너가 말해줄 수 있어? 나한테? 이거지? 직접 의문문이에요. 얘는 주어랑 조동사랑 자리 바꿔서 직접 의문문 만든 거야. 아까 조동사는 자리 바꾸기로 했지? 얘는 일반 동사니까 뭐 붙인 거야? Do, does, did 중에 하나 쓴 건데 you가 짝꿍은 do죠. Do you like me? 너 나 좋아해? 하고 직접 대고 물어본 거잖아. 그치? 공손하게 물어본 게 아니라 너 나 좋아해? 직접 물어본 거야. 자, 얘를 이제 합칠 때는 내가 궁금한 게 뭐야, 사실은? 너가 나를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궁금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의문사가 없을 때는 뭘 쓰면 돼요? 뭐뭐 인지 아닌지라는 뭘 쓰면 된다? if를 쓰면 되는 거야. 왜냐면 봐봐, 아까 전에 지금 여태까지 배운 건 다 아까 who, what, 의문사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는 의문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너는 뭐 좋아해가 아니고 너 나 좋아해? 그럼 얘를 의문문으로 바꾸, 아니 간접 의문으로 바꾸면 필요한 게 뭐다? if인 거야. 너가 나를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 근데 얘가 사실 의문사는 하지만 순서는 얘를 의문사 자리에 if를 넣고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얘는 뭐다? 목적어 쓴 거야, 목적어. 무슨 목적어로 쓴 거야? 이 me는? 간접 목적어로 쓴 거야. 그리고 이거를 if부터 끝까지를 무슨 목적어라 그래? 직접 목적어. 즉 목적어 자리를 차지하고 의문사로 시작하는 애가 들어가면 순서가 의주동 간접 의문문이다. 근데 의문사가 없을 때는 뭘 쓴다? if를 쓰는 거야. 어, 나 모르겠어 하고 나서 뭐를 모르겠다는 거야? 그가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그럼 필요한 게 뭐다? 뭐뭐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if를 써줘라. 근데 현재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지금 궁금한 거야. 그래서 현재 시제로 그냥 써준 건데 과거에 나를 좋아했는지 안 좋아했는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liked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얘는 뭐로 갈까? 직접 의문에 얘는 did로 갔었겠지. 그지? 그럼 여기는 liked로 가야겠지. 그지? 그러니까 너네는 시제도 똑바로 잘 확인해야 돼. 막 열 개 주어주고 거기서 틀린 거 고르세요 이런 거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뭐도 확인해야 된다? 시제도 똑바로 잘 확인해야 돼요. 알겠죠? 자, 나 궁금해 하고 나서 그녀가 결혼을 했는지 or not, 결혼하지 않았는지 궁금해 할 때 우리 if라고 써도 되지만 뭐뭐인지 아닌지는 뭐라고도 쓸 수 있어요? whether로 쓸 수도 있어요.
Whether는 자리가 어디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다 들어갈 수 있어. 다시 뭐라고 얘가? 주목보 자리에 다, 다 들어갈 수 있어. 근데 if는 어디에만 들어갈 수 있어? 목적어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다시 얘도 간접 의문이야. 왜냐면 I wonder, 나는 궁금하다. 뭐를? 목적어 자리를 차지하고 의문사로 시작하는 애 들어갔으니까 의, 주, 동. 자, 시제는 뭐야? 궁금한 시점 지금이야. 나 지금 궁금해. 그가 지금 결혼을 한 상태인지 아닌지. 네, 현재 시제로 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안 보이는 것 중에 하나. 시험장 가면 잘 안 보일 거야. 근데 설명 들을 땐 더 어려운 게 없는데 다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다 약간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거지. 뭐 있다고? think 생각하다, believe 믿다, 또 imagine 상상하다, guess 추측하다, suppose 추정하다, 뭐 가정하다, 뭐 이런 뜻이야. 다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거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사유동사라 그래. 사유동사. 뭐라고 부르는지 몰라도 되고요. 이런 동사들이 나왔을 때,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동사가 나왔을 때는 의주동이 어떻게 바뀌어? 여기 있던 의문사가 어디로 바뀌어?
앞으로 가요.
맨 앞으로 그냥 이동하는 거야. 설명 들을 때는 보이는데 문장 문제 풀 때 안 보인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뭐뭐뭐뭐 체크해야 되는지 잘 체크해. 알겠지? 어, 의문사랑 주어가 같은 건가? 의문사가 없으면 뭘 쓴다? if나 whether. 또 뭐 주의하라고? 생각하는 류의 동사가 나올 때 의문사가 이동하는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까지? 시제가 제대로 됐는지 요걸 다 확인해야 돼, 본인이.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딱 가자마자 이렇게 딱딱딱딱 네 개가 다 맞나 이걸 확인을 해야 돼. 알겠죠? 자, do you think 너 하고 나서 여기 think라는 동사가 나왔어. 순서가 의, 주, 동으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 의문사가 어디로 이동해야 된다? 맨 앞으로 이동해야 된다. 자, 시제도 맞나 확인해 볼게. 야, 너 생각에는 걔가 누구인지 알아? 누구인 것 같아? 그러면은 생각하다라는 시제는 현재고 걔가 지금 누군지 궁금한 거니까 여기도 현재 시제 쓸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직접 의문문이야. think라는 일반 동사를 do, does, did 붙여서 직접 의문문 만든 거고 주어랑 비동사랑 자리를 바꿔서 직접 의문문 만든 거야. 의문사 맨 앞으로 빼고 얘를 합치면 어떻게 된다고? 의, 주, 동인데 여기 있던 의문사가 어디로 이동간, 이동한다? 맨 앞으로. 어떤 동사 때문에? think 또 guess 또 believe 또 suppose 또 I로 시작하는 애 하나 안 했어.
이메
imagine까지. 여기다 know 있어 없어? No 없어요. No는 아닙니다, 얘들아. Know는 계속 지금 그냥 의, 주, 동 이렇게 가자. 근데 맨날 know의 오답 보기가 많이 뜨거든, 얘들아. No, know는 아니다. Know는 사유동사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잘 하는 것 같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간접을 우리 영어로 뭐라고 할까?
음,
다, 아니, 그치. Direct가 뭐야? 직접이지, 그지? 어. Indirect 그게 나왔어, 서초에. 나중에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로 가볼게. Because. 어, because 너무 지겨울 정도로 많이 했지. 몇 쪽이에요? 응? 이백구 쪽? 이백구 페이지 필게요. 이백구 페이지. 자, because는 품사가 뭐죠? 접속사야. 그러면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수 있죠? 그래서 또 뭘 알아야 되냐면 because 뒤에는 원인이 나와, 결과가 나와? 원인이 나와요. 그래서 어, 나는 그를 좋아하는 게 결과야. 얘가 결과고 내가 그를 좋아하는 게 결과고 걔가 착한 게 뭐야? 원인인 거야. 그래서 because 뒤에 원인을 써줘야 돼. 거꾸로 쓰면 안 되지. 그래서 그가 굉장히 착하기 때문에 I like him. 나는 걔가 좋아. 그럼 나는 걔가 좋아라고만 말해도 되잖아. 얘를 무슨 절이라 그래? 그치. 얘를 중심이 되는 절 주절이라. 그러니까 접속사가 없는 게 주절이야. 아, 나 걔 좋아해. 이렇게만 말해도 되잖아. 그치? 근데 뭐 한 거야? 부가적인 설명을 붙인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부사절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부사절이 뒤로 갈 때는 컴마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에 컴마가 있어? 없어? 없어. 근데 컴마가 찍혀 있을 때가 있는데 어떨 때 그래? 부사절이, 즉 접속사가 있는 문장이 앞으로 튀어나갈 때는 또 여기다 컴마를 찍어줘요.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because 뒤에 뭐 쓴다고? 원인. 걔가 착한 게 원인. 그러기 때문에 I like him. 나는 걔를 좋아해. 얘가 결과. 자, 그녀가 잠을 과거에 못 잤대. 그지? 잘 수가 없었어. 원인이 뭐야? 걱정이 많아서 그런 거지. 그지? 그럼 걱정을 얘가 주는 거야? 느끼는 거야? 느끼는 거니까 worrying 아니고 worried. 이게 원인이니까 because 뒤에 원인을 쓴 거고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쓴 거고. 자, 얘를 이동시키면 어떤 현상 생긴다고? 접속사가 앞으로 나온, 즉 부사절이 앞에 갈 때는 뭘 찍는다? 컴마를 찍어줘야 돼. 그래서 그녀가 어, 걱정이 있기 때문에 잠을 못 잤어 이거야. 자, 시제는 뭐다? Was. 그러니까 can't 아니고 뭐다? couldn't. 시제도 잘 보셔야 된다.
네, 컴마 없으면 틀려요.
네. <laughs> 가끔 막 송파 이런 데는 컴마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 송파. 아, 송파네, 그지? 송파 삼 학년에 옛날에 대화문에 컴마가 없어. <laughs> 그거 틀렸다 했어요. 그것도 개수형 문제로 나왔어. 송파 만만치 않지, 그지? 하, 애매한 것들도 있고 사실 근데 그게 또 포인트가 아닐 때도 있어갖고 상대적으로 문제 잘 풀긴 해야 돼요. 근데 원칙은 뭐다? 일단 앞으로 가면 부사절이 앞으로 이동할 때 뭐 찍어야 된다? 컴마를 찍어줘야 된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다? as랑 since가 나와요. as, since, as, since. 자, 또 해볼게. 자, I stayed home 할 때 우리 여기다가 전치사 같은 거 붙였어, 안 붙였어? 안 붙였어. home이 집이라는 명사도 있고 집에라는 부사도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부사로 쓰인 거야. 집에 과거에 머물렀다. because. 자, 그 다음에 뭐 쓰라고? 원인을 쓰라 했어. 이게 결과야. 내가 집에 머무른 게 결과고 원인이 뭐다? 비가 많이 내려서, 무겁게 내려서야. 그래서 여기는 부사가 뭐 꾸미는 거야? 동사를 꾸미는 거야. 자, it을 쓴 이유는 뭐라고? rain이 뭐니까? 날씨니까 무슨 주어?
가주 비인칭.
<laughs> 그쵸? 가주어 나오면 진짜 주어가 나와야 되잖아. 비인칭 주어야. 왜냐면 주어를 비가 온다 해서 비가가 주어는 아니니까 쓸 게 없잖아. 그래서 비인칭 주어 it을 쓰라. 자, 이게 원인. 근데 이제 because랑 because of랑 비교해야 되는데 because of 뒤에도 원인이 나와요. 똑같이. 그러나 품사가 차이가 있죠. 얘를 뭐라고 한다? 전치사. 그럼 전치사 뒤에는 비 오다가 아니야.
명사.
여기서 얘는 뭐야? 비라는 명사로 쓰인 거야. 여기는 시제를 넣어줬잖아. 그치? 여기가 주어, 여기가 동사. 근데 얘는 비만 나온, 거- 나온 거야. 어떻게 알아, 얘들아? the가 뭐야? 관사지. 관사가 나오면 뒤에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
명사.
명사가 나와줘야 돼. 근데 이 명사를 또 누가 꾸며줘?
형용사.
형용사가 꾸며줄 수 있죠. 그래서 많은 비 때문에, 즉 비 많은 많은 비 때문에, 폭우 때문에 내가 집에 있었어. 하나가 너무 쉬운 거네요, 이번엔. 음. 이거 아까부터 계속 반복했던 거잖아요, 그죠? 음. 또 어떤 애들이 그렇다 했죠? because of 말고 due to, 또 owing to, 또
Thanks. Thanks to. In thanks
thanks to. 아, 석촌에 이게 저기로 나왔단 말이야. 삼 학년 거야, 삼 학년 거야. thanks to가 그냥 주관식 답이야. 서술형 답이야. 이걸 어떻게 틀려갖고 와. thanks for라고 쓰면 안 돼. thanks to야. 알겠지? 또 on, Account of 요거야, of. 뒤에 뭐 쓴다고? 많은 비 때문에. 근데 조금 어렵게 나오면 본문 변형돼서 너넨 다 알고 있지만 that 쓰고 주어 동사 써도 괜찮아. 얘가 뭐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예를 들면 뭐 여기에 물이 나왔어. Water 하고 나서 that I drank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 얘는 뭐야? 형용사절이야. 내가 마셨던 물 때문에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만 나온 거야? 명사만 나온 거야. 오케이? 만약에 내가 because로 쓰고 싶으면 어떻게 써야 돼? I drank water, dirty water 이렇게 쓰면 되지, 그치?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본문 변형돼서 출제된 적이 있어. 뭐가 된다고, 얘들아? Because of 뒤에 명사 쓰고 목관대 쓰고 주어 동사 쓰는 거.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때문에 얘도 가능하다는 거. 얘는 명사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어렵지 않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뒤에 뒤에 문제 풀어요.
어? 음. 그 어디 푸냐면 객관